전기차 태아조 태아조 태죠.
안녕하세요. 전기차 태아죠 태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테슬라에 관심이 있다면 여기에서 채널을 구독하여 최신 뉴스를 놓치지 마세요. 우리가 10만 명의 구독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우리의 독점 커뮤니티의 일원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와 전기차 업계에 대한 흥미진진한 소식들을 가득 담아왔습니다. 테슬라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업데이트와 전기차 업계의 최신 동향까지 모두 다뤄보려고 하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모두 집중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테크와 전기차의 모든 것을 다루는 태죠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열정 가득한 목소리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 이제 오늘의 뜨거운 소식들 함께 살펴볼까요? 테슬라 사이버트럭 vs 닷지 차저. 놀라운 충돌 장면과 최신 테슬라 소식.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최애 테슬라 유튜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테슬라와 관련된 초핫한 소식들을 가득 준비했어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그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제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 vs 닷지 차저, 이게 진짜 일어났어요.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은 정말 믿기 힘든 영상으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평화롭게 슈퍼차저에서 충전 중이던 테슬라 사이버트럭. 그런데 갑자기 닷지 차저가 난동을 부리다가 사이버트럭을 들이받는 상황이 실제로 발생했어요. 최근 레딧 테슬라 라운지 subreddit의 모델 Y 오너인 해머 오프 썸띵이라는 유저가 이 놀라운 장면을 담은 영상을 공유했는데요. 영상을 자세히 살펴보면 몇몇 10대들이 타고 있던 닷지 차저가 테슬라 슈퍼차저 스테이션에서 번아웃 타이어를 미끄러뜨리며 연기를 내는 행위나 도너차를 원형으로 돌리는 행위를 시도하려다가 완전히 실패해버렸어요. 이 10대 운전자는 스턴트 시도 중에 통제력을 잃어 연석을 넘어가버리고 결국 충전 중이던 사이버 트럭을 들이받게 됐어요. 이게 바로 현실판 차저의 충전 실패 사건이죠. 여러분, 이름이 차저인데 충전에 실패했다니 이것도 일종의 아이러니죠. 웃기면서도 교훈적인 사건인 것 같아요. 더 아이러니한 건 이 닷지 차저가 사건 전에 슈퍼차저 충전 공간을 차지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행동을 테슬라 커뮤니티에서는 ICing이라고 부르는데요. 내연기관 차량이 전기차 충전소를 고의로 막는 행위를 말해요. 그러니까 애초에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던 차량이 더 큰 실수를 저지른 거죠. 그런데 말이죠. 이 사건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사이버 트럭의 반응이었어요. 놀랍게도 닷지 차저가 들이받은 사이버 트럭은 아무런 손상도 입지 않은 것처럼 보였다고 해요. 반면에 차저는 사이버 트럭에 부딪힌 후 뭔가 문제가 생긴 것처럼 보였다고 하네요. 역시 스테인리스 스틸 바디의 위력은 대단하군요. 유저의 설명에 따르면 이 사고 후 사이버 트럭 주인이 급하게 뛰어나왔고 모델 Y 주인은 전체 영상을 사이버 트럭 주인에게 전달했다고 합니다. 이 영상은 명확하게 차저가 번아웃을 시도하다 실패하고 사이버 트럭을 들이받는 순간을 보여주고 있었죠. 사이버 트럭 주인은 아마도 이 영상을 감사하게 생각했을 거예요. 특히 닷지 차저 운전자가 사고 후 완전히 패닉에 빠지는 모습까지 담겨 있었으니까요. 사이버 트럭이 완전 무적의 차량은 아니지만 두꺼운 스테인리스 스틸 바디 덕분에 이런 작은 충격은 꿋꿋하게 견뎌낼 수 있나 봐요.
이번 영상을 통해 사이버트럭은 차징 차저 충전하는 차저의 충격도 슈퍼차저에서 충전하는 동안 아무렇지 않게 견딜 수 있다는 것이 입증됐네요. 재미있는 언어 유희처럼 들리지만 실제 상황이었습니다. 이 사건의 결말은 어떻게 됐을까요? 레딧 사용자에 따르면 이 10대들은 경찰이 현장에 호출됐기 때문에 아마도 당국에 긴 설명을 해야 했을 거라고 해요. 글쎄요, 이것이 바로 위험한 운전이 가져올 수 있는, 특히 남의 차량을 손상시켰을 때의 결과인 것 같아요. 잠깐 여러분, 이 영상처럼 재미있고 유익한 테슬라 관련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자, 이제 더 많은 테슬라 소식으로 넘어가 볼게요. 테슬라 AI 기반 서비스 전략으로 고객 불만 해결 나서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소식은 테슬라가 서비스 부문에서의 고객 불만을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AI 기반 전략을 도입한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도 테슬라 차량을 소유하고 계시거나 테슬라 커뮤니티를 자주 찾아보신다면 테슬라의 서비스에 관한 불만이 꽤 많다는 것을 아실 거예요. 물론 최근 몇 년 동안 크게 개선됐지만 여전히 테슬라 오너들이 가장 많이 불만을 제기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서비스인데요. 테슬라는 이런 사용자 불만 사항들을 토대로 서비스 경험을 간소화하고 매주 많은 클레임을 처리해야 하는 회사 입장에서도 이를 더 쉽게 만들기 위한 새로운 전략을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AI의 도움을 받기로 했어요. 테슬라가 비즈니스의 많은 부분에서 의존하고 있는 AI가 이제 서비스 분야에서도 빛을 발할 차례가 됐네요. 테슬라의 AI 및 IT 인프라, 사이버 보안, 그리고 차량 서비스 책임자인 라지 제간나단은 이번 주 X에서 회사가 고객과의 서비스 커뮤니케이션을 처리하기 위해 특별히 설계된 새로운 AI 에이전트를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새로운 서비스 AI 에이전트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일단 회사와 고객 간의 커뮤니케이션 지연을 감지하고 이러한 대화의 감정을 모니터링하며 특정 클레임을 자동으로 리더에게 escalation 상향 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AI가 고객이 불만족하거나 응답이 늦어지고 있다는 것을 감지하면 자동으로 더 높은 직급의 담당자에게 문제를 전달한다는 거죠. 또한 이 시스템은 지연이 2주 이상 지속될 경우 고객이 핸드폰 앱의 메시지 센터 부분에 escalate라는 단어를 입력하면 더 쉽게 상급자에게 연락할 수 있게 해준대요. 이로써 고객들은 더 쉽게 윗선에 연락할 수 있고 지난 몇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가졌던 불만을 해소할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테슬라는 이 AI 에이전트를 우선 10개의 시범 지역에서 출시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첫 활동 날짜는 5월 8일이었습니다. 제간나단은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테슬라 서비스의 새로운 AI 에이전트는 커뮤니케이션 지연을 감지하고 감정을 모니터링하며 리더에게 자동으로 escalation합니다. 내일 10개 시범 지역에서 시작합니다. 2주 안에 메시지 센터에 escalation이라고 입력하면 관리자에게 연락할 수 있습니다. 남용을 방지하기 위한 가드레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 개선해 나갈 것입니다. 서비스 개선을 위해 많은 흥미로운 전략들이 사용되어 왔지만 이것은 확실히 테슬라 소유 경험의 약점이었어요. 물론 완벽한 세상에서는 차량이 어떤 것도 수리할 필요가 없겠지만 그건 현실적이지 않죠. 대신 테슬라는 F1 스타일 서비스와 같은 다양한 전략과 함께 수리 클레임의 23를 당일 내에 해결하겠다는 목표를 통해 전체 서비스 경험을 가속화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부품 가용성 때문에 이런 목표가 항상 달성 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지속적으로 수리 경험을 개선하려는 시도는 테슬라가 소유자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도 테슬라 차량을 가지고 계시다면 이런 변화가 얼마나 반가울지 모르겠네요. 좋은 소식이죠?
그럼 다음 뉴스로 넘어가 볼게요. 테슬라의 최고 제품은 바로 공장이다. 여러분, 테슬라가 만드는 최고의 제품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모델 Y, 사이버트럭? 아니면 로보택시? 놀랍게도 테슬라 중국이 최근 밝힌 바에 따르면 테슬라의 최고 제품은 바로 공장 그 자체라고 합니다. 와, 이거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테슬라 중국이 웨이보에 올린 포스트에 따르면 상하이 기가 팩토리는 새로운 모델 Y로의 생산 전환을 단 6주 만에 완료했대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아세요? 보통 자동차 회사들이 새 모델로 생산 라인을 바꾸려면 몇 달씩 걸리는데 테슬라는 겨우 6주예요. 이건 테슬라 역사상 가장 빠른 모델 생산 속도의 기록이라고 하네요. 아니, 공장이 어떻게 제품이 될 수 있죠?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일론 머스크의 관점에서 보면 완전히 말이 됩니다. 공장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돌아가느냐가 결국 테슬라의 미래를 좌우하니까요. 테슬라 중국은 이렇게 말했어요. 공장은 테슬라의 최고 제품입니다. 테슬라 상하이 슈퍼 팩토리는 새로운 모델 Y 생산 능력 확대를 단 6주 내에 완료하며 회사의 가장 빠른 모델 생산 속도 기록을 세웠습니다. 미래에는 북미 공장에서 테슬라 자율주행 전기 사이버캡이 매 5초마다 한 대씩 생산될 것으로 예상되어 차량 생산 및 제조 모델을 완전히 뒤집을 예정입니다. 자동차 제조의 첫 번째 원칙을 고수하는 것이 테슬라의 복제하기 어려운 핵심 경쟁력입니다. 여러분, 지금 테슬라는 전 세계에 단 4개의 차량 공장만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 그런데도 연간 최대 180만 대의 차량을 판매하고 있어요. 이건 정말 놀라운 효율성이죠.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훨씬 더 많은 공장을 운영하면서도 테슬라만큼의 생산성을 달성하기 어려워요. 사이버캡 5초마다 한 대씩 생산. 자, 이제 정말 미쳐버릴 것 같은 소식을 준비했어요. 테슬라의 미래 모델인 사이버캡에 대한 놀라운 계획이에요. 테슬라는 미래의 사이버캡 생산 라인에서 초고수준의 자동화를 달성할 계획이라고 해요. 얼마나 대단하냐면 1분에 12대, 아니 그것보다 더 놀라운 속도로 매 5초마다 한 대씩 사이버캡을 생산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속도 상상이 되세요? 제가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는 짧은 시간 동안 벌써 새 차가 한 대 완성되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는 2025년 1분기 전체 직원 미팅에서 미래 사이버캡 공장이 기존 자동차 생산 라인보다는 고속 소비자 전자제품 라인에 더 가까울 거라고 말했대요. 이런 혁신적인 접근으로 테슬라는 사이버캡을 연간 무려 200만 대까지 생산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와, 정말 미쳤죠? 또한 1분기 실적 발표에서도 머스크는 이렇게 강조했어요. 공장은 차만큼이나 중요한 제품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조업에 대한 근본적인 접근법이며 궁극적으로 우리가 단일 라인에서 5초 이하의 사이클 타임, 즉 5초마다 한 대씩 생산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여러분, 잠시 생각해보세요. 하루에 24시간 쉬지 않고 5초마다 차를 한 대씩 만든다면 하루에만 무려 17,280대의 차량이 생산될 수 있어요. 이건 자동차 산업의 역사를 완전히 다시 쓰는 혁명적인 일이죠. 테슬라 서비스 AI로 대변신. 이제 테슬라 소유자분들에게 정말 반가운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테슬라가 오너들의 가장 큰 불만 중 하나였던 서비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I 기반의 새로운 전략을 도입한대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테슬라 서비스는 꾸준히 개선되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오너들의 불만 사항 중 하나였어요. 그동안 접수된 불만 사항들을 바탕으로 테슬라는 서비스 경험을 간소화하고 회사와 고객 간의 소통을 개선하기 위한 새로운 AI 에이전트를 개발했답니다. 테슬라의 AI 및 IT 인프라 사이버 보안 차량 서비스 책임자인 라즈 제간나탄이 최근 X에서 발표했는데요. 새로운 서비스 AI 에이전트가 다음과 같은 기능을 할 거래요. 회사와 고객 간 소통에서 지연이 발생하면 자동으로 감지, 대화의 감정을 모니터링, 특정 클레임을 자동으로 상위 관리자에게 escalation. 가장 좋은 건 뭐냐면요. 지연이 2주 이상 발생할 경우 고객이 앱의 메시지 센터에 단순히 escalate라고 입력하기만 하면 상위 관리자에게 직접 연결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과거 몇 년간 많은 사람들이 겪었던 불만 사항들이 크게 줄어들 것 같지 않나요? 제간나탄의 말에 따르면 이 AI 에이전트는 5월 8일부터 10개의 시범 지역에서 운영을 시작했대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테슬라 서비스의 새로운 AI 에이전트는 소통 지연을 감지하고 감정을 모니터링하며 리더에게 자동으로 escalation합니다. 내일부터 10개 시범 지역에서 시작합니다. 2주 후에는 메시지 센터에 escalate라고 입력하면 관리자에게 연결됩니다. 남용을 방지하기 위한 가드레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속 개선해 나갈 것입니다. 완벽한 세상이라면 차량이 수리가 필요 없겠지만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대신 테슬라는 애플 스타일의 서비스와 같은 다양한 전략을 통해 수리 경험을 개선하고 수리 요청의 23를 당일에 해결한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어요. 물론 부품 가용성 때문에 이 목표가 항상 실현 가능하진 않지만 이런 지속적인 노력들이 테슬라가 오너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해요. 마츠다 일본에서 테슬라의 NACS 충전 표준 채택. 이제 테슬라뿐만 아니라 전기차 업계 전체에 영향을 미칠 중요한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일본 자동차 제조사 마츠다가 테슬라의 북미 충전 표준인 NACS를 채택한다고 발표했어요. 마츠다의 보도자료에 따르면 2027년부터 일본에서 출시되는 배터리 전기차에 NACS를 적용할 예정이라고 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테슬라의 NACS 시스템이 일본 내에서 사용된다는 점이 정말 흥미롭거든요. 마츠다에 따르면 이 결정은 고객에게 더 많은 편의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마츠다는 이렇게 말했어요. 마츠다는 더 넓은 범위의 충전 옵션을 통해 고객에게 더 큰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NACS를 채택했습니다. 이를 통해 마츠다 BEV 고객은 일본 전역의 테슬라 슈퍼차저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마츠다 BEV는 어댑터를 사용하여 NACS 외에도 다른 충전 표준과 호환될 것입니다. 재미있는 점은 마츠다가 일본에서 테슬라의 충전 표준을 채택한 첫 번째 자동차 제조사는 아니라는 거예요. 작년 9월에 소니 혼다 모빌리티가 자사의 AFELA 전기차에 NACS를 채택한다고 발표했었거든요. AFELA 전기차는 2025년에 먼저 미국에서 출시된 후 나중에 일본에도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테슬라의 충전 담당 이사인 맥스 드 제기르는 마츠다의 이런 결정을 높이 평가하며 NACS가 일본과 다른 국가에서도 표준이 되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말했어요. 현재까지 NACS는 미국의 전기차 제조사들에게 널리 채택되고 있답니다. 맥스는 X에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NACS가 일본과 한국에서도 표준이 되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로 보입니다.
또한 다른 고속 충전 네트워크들도 일본에서 NACS 설치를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되어 기쁩니다. 테슬라 충전은 업계가 더 빠르게 명확성을 얻을 수 있도록 NACS로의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차량 제조업체들도 일본만을 위한 CHAdeMO나 한국만을 위한 CCS1과 같은 시장별 변형을 만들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전기차 세계의 큰 변화예요. 테슬라의 기술이 점점 더 글로벌 standard가 되어가고 있다는 증거죠. 유나이티드 항공 스타링크 서비스 5월 15일 출시. 자, 마지막으로 테슬라와는 별개지만 일론 머스크의 또 다른 회사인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가 드디어 비행기에도 적용된다는 소식이에요. 유나이티드 항공이 2025년 5월 15일부터 스타링크를 항공기에 도입해 선별된 승객들에게 무료 인터넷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해요. 실제로 더 포인츠 가이의 션 커다이가 최근 유나이티드 항공의 무료 스타링크 와이파이를 시험해봤대요. 커다이에 따르면 스타링크 연결이 정말 쉬웠다고 해요. 그냥 휴대폰을 꺼내 UNITED WIFI com 네트워크에 연결하면 landing page로 이동한대요. 거기서 시작하기를 클릭하면 휴대폰에 유나이티드 모바일 앱이 열리고 앱에서 커다이의 마일리지 플러스 회원 상태를 확인한 후 연결을 클릭하기만 하면 끝. 스타링크의 속도는 안정적이고 장거리 비행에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비행기 안에서도 스트리밍이나 화상통화가 가능한 시대가 왔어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마무리자 오늘도 정말 다양하고 흥미로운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 관련 소식들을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테슬라의 공장이 최고의 제품이라는 점, 새로운 AI 서비스 에이전트 마츠다의 NACS 채택, 그리고 유나이티드 항공의 스타링크 도입까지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해요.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흥미롭게 들었던 소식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테슬라의 로보택시 계획인 프로젝트 알리콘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곧 다시 만나요. 안녕.